최근 광주에서 안경 착용자들을 대상으로 한 이른바 묻지마 살인사건으로 인해 시민들이 큰 불안감에 빠져 있습니다. 눈에 희귀한 질병을 앓고 있는 경우 착용하는 안경은 수술비를 마련하기 어려운 저소득층이 주로 사용하고 있는데요. 이들은 취직에 어려움을 겪는 등 많은 사회적 차별을 겪고 있다고 합니다.
맞다!
아, 그 눈병신 새끼 정신도 좀 이상한 거 아니야?
야, 쟤 강세현 아니야? 뭐야, 아침부터 재수없게.
잠깐만. 나 이거 잠깐 좀 빌려갈게.
안경 부러진단 말이야. 혹시 내 칫솔 가져간 사람 있어?
야, 이번에도 주가 가져갔어. 아씨, 존나 비싼 건데 나 개빡치네.
아, 내 앞머리. 나 고데깁스 앞머리 망한단 말이야. 이게 무슨 말이야?
이거 분명 저번에 체리 칫솔 가, 가져간 새끼가 꾸민 거 맞지?
이거 그 안경같이 생기지 않았어?
가자.
이번 광화문 촛불 집회도 어김없이 많은 사람들이 모였습니다. 그들 중에는 많은 불합리한 일들을 겪어온 안경 착용자들 또한 있었는데요. 그들은 안경을 착용한다는 이유로 취업이 어려워지고 아르바이트의 시급에 차별을 받는 등 많은 불합리한 일들을 겪어왔습니다. 하지만 정부는 이들의 희귀병에 대해 아무런 지원을 하지 않고 있는 상태입니다.
나는 언젠가 내가 안경을 벗을 수 있는 날이 오기를 기다린다. 그렇지만 정말로 안경을 벗어야 하는 사람들은 내가 아니라 그들이라는 것을 알고 있다.